YBM 이제 삼과인데 삼과는 보니까 food fes food festivals. 자, 음식에 대한 어떤 축제인데 전 세계 음식에 대한 축제 이런 뜻입니다. 자, 볼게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대부분의 기념행사죠. 이 celebration 기념행사들은 can be held 수동태. 그러니까 이 hold라는 자체가 이 개최하다라는 뜻이 갖고 있거든요. 개최하다. 그래서 개최된다, 개최될 수 있다 이런 뜻이에요. 뭐 없이는 아 개최될 수 없다. 뭐 없이는 음식 없이는 개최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기념 행사들은 음식이 없으면 개최될 수 없다 이렇게 되는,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조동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비동사의 원형이 왔고요. rather는 이제 뭐뭇이든 아니든 이 뜻이지. 그래서 얘는 접속사죠. 그것들이 되죠. 그죠? 자, they는 뭘 의미하겠습니까? 앞에는 그죠? 기념 행사들 말하겠죠. 그것들이 생일, 그 다음에 결혼, 그 다음에 명절이든지 간에 또 휴일이든, 휴일이든지 간에 대부분의 기념 행사들은 음식 없이는 개최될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지. 자, 때때로 하지만 음식 그 자체는요. 얘는 이제 생략 가능하죠. 자, 생략 가능한 것을 강조용법이라고 하죠. 생략해도 말이 된다는 얘기야. 얘가 동사죠. 음식 그 자체는 이유다. 뭘? 얘가 꾸며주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뭐뭐하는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축하할 이유이다. 음식 그 자체가 축하할 이유이다. 알겠죠? 그래서 이 명사 앞에 이렇게 명사 뒤에 이렇게 to 부정사가 왔을 때 이렇게 꾸며주는 거 뭐뭐할, 뭐뭐할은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너가 like trying, like는 to 부정사, 동명사 둘 다 목적어로 취하기 때문에 얘는 to try로 써도 무방해요. 그래서 try는 이제 뭐 시도하다, 뭐 먹어보다 뜻이에요. 알겠지? 또 rather 나왔지. 네가 먹어보는 것을 좋아하는지 아니든지 간에 뭘? unusual food 됐죠. 그죠? 특이한 음식이죠. 알겠죠? usual이 뭐 일반적인 뜻이니까 특이한 음식을 이 먹어보기를 그제 먹고 싶든지 아니시든지 아니든지 간의 뜻이야. 뭐처럼 이 such as는 뭐뭐처럼 뭐뭐 같은 뜻이지. garlic 아이스크림이니까 뭐 이제 마늘 아이스크림이나 또는 worm milkshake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뭐 벌레 밀크쉐이크인가 봐. 알겠지? 됐죠?
자, 또, 자, 그러면서 just enjoy learning about 그지 foreign dishes 돼 있죠. 그래서 자, 보면 이, 이 구조를 조금 보게 되면 자, 또는 단지 자, 즐기는 거야. 뭘? Enjoy는 동명사 목적으로 취하기 때문에 여기에 이게 오면 안 됩니다. Dish는 접시가 아니라 음식이겠죠. 그래서 외국 음식을 즐기는 것을 아, 외국 음식을 배우는 것을 단지 즐기든지 아니든지 간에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나의 문장이 끝나. 알겠지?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 보면 이제 구조를 보면 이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 one이라고 하고 얘를 동사 two 취급하면 돼. 알겠니? 그래서 이렇게 이 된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다시 이 문장 해보면 네가 좋아하든지 아니든지 아니든 좋아하는지 아니든지 간에 뭘 먹, 먹는 것이죠. 뭘 특별한 음식인데 일반적이지 않은 음식 또는 특이한 음식 뭐처럼 뭐 마늘 아이스크림이나 또는 worm, 뭐 벌레 밀크쉐이크, 알겠죠? 이런 것을 먹기를 좋아하든지 아니든지 간에 또는 단지 즐기든지 아니든지 간에 뜻이 알겠죠? 뭘? 배우는 거야. 뭐에 대해서? 외국 음식에 대해서 배우는 것을 즐기든지 아니든지 간에. 자, food festival, 음식 페스티벌은요, 종종 이런 뜻이지. 또 수동태죠. 개최된다, 열린다 뜻이야. 뭘? 기념하기 위해서야. 음식의 그 전통을 기념하기 위해서입니다. 어디에? 그 지역의 음식의 전통이겠죠. 그리고 아이고, where는 관계부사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면 돼요. 어떤 지역이냐 되지. 그것들이 take place가 이게 그죠? 발생하다, 열리다 뜻이에요. 이런 뜻이거든요. 얘는 수동, 수동태 안 돼요. 수동태 불가합니다. 그래서 이 자체가 자동사야. 자동사라는 얘기는 뒤에 목적어가 없다는 얘기잖아. 그치? 없다는 얘기니까 이 자체로 하나의, 이 자체로 하나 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여기에 관계부사가 온 거고요. 당연히 이런 거 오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겁니다. 자, here라는 여기에 뭐뭐들이 있다라는 뜻이고 뒤에 이렇게 복수 명사가 오죠. 여기에 어떤 독특한 음식 축제가 있더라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from A to B 구조야. A에서 B까지란 뜻이거든. 자, 여기에 독특한 어떤 음식 축제가 있는데, 자, fish, 그죠? 뭐 생선이겠지. 생선에서 과일까지, 그리고 side dish는 이제 반찬까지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러니까 to가 같이 붙은 거지, 지금. 그래서 이렇게 이해하시는데, 생선부터 과일까지, 그리고 side dish는 반찬까지.
알겠죠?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그래서 why don't you stop by? stop by는 들리다 뜻이에요. 들리다 뜻이고 이 why don't you라 why don't you란 표현 뭐뭐하는 것이 어때란 뜻이고요. 이렇게 써도 됩니다. 여기 있는 in, 동사 원형이 ing 형태로 바뀌는 거야. 그러면 what 또는 how 다음에, 그죠? about stopping 이렇게 써도 되겠지. 그래서 잠깐 들리다야 얘는. 알겠지? 잠깐 들리다. drop by. 알겠지? 잠깐 들러보, 들러보고 try가 뭐 먹다란 뜻이잖아. 그죠? 아까 시도하다 뜻도 있지만 먹어보는 것이 어떠니? 뭘? 맛있는 음식 제공의 일부를 먹어보는 것이 어떠니 뜻이 알겠죠? 오케이? 그래서 얘는 뭐 제공된 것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 됐지? 만약에 ever는 여기서 뭐 이제 에, 음, ever가 이제 뭐 if 같은 거랑 같이 쓰이면 요런 표현으로 쓰여요. 그러니까 어, 얘는 언제든 뭐 이렇게 하면 돼. 어, 언제든 뭐 한 번쯤은 이렇게 이해해도 되고요. 언제든 네가 기회가 있다면 뜻이야. 어떤 기회냐? 여행할 기회죠. 어디로? 자, 보면 이 여기 보면 이런 지역들 중에 한 곳으로 여행할 기회를 갖고 있다면, 그리고 come upon은 come upon 우연히 만나다 뜻이거든. 그래서 얘는 우연히 만나. 그 얘도 보면 앞에 to가 생략이 된 거야. 그럼 얘랑 얘랑 병렬 구조야 지금. 얘랑 얘랑 병렬 구조가 되는 거예요. 알겠지? 그래서 우연히 음식 페스티벌을 우연히 만날 기회죠. 그럼 얘도 보면 얘로 꾸며주겠지 이렇게. 그지? 그래서 둘 다 뭐야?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 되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잠깐 끊고 갈게요.